쿠팡이 최근에 한 5년간을 국내에 있는 모든 물류센터 부지를 싹쓸이를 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인력뿐이 아니라 물류 부동산까지도 싹쓸이를 해서 사실은 더 신규 후발주자들이 그 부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가격도 많이 올라갔죠.
예, 싹쓸이, 싹쓸이죠. 음, 네, 네, 음,
작년부터 이제 근데 현상이 그 부작용도 나타나기도 했고 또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동산 수요도 급격히 식기 시작하면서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쿠팡도 그래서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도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지금 있는 부동산 오히려 어떻게 하면은 빨리 이거를 다른 쪽으로 전용할까?
네,
아니면은 오픈을 하지 않고 뭐 재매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오히려 기존 물류센터들을 조금 더 효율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쪽으로 시스템화한다든지 자동화한다든지 이제 고민을 시작했거든요.
그렇죠. 한국 시장에서도 이제 올라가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마존이 전 세계 글로벌에 이제 현지화를 시킬 때는 뭐 대표적으로 영국, 캐나다, 일본, 그다음 호주 이 선진국에 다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근데 쿠팡은 이제 한국발로 하면서 이제 이머징 마켓에서 좀 가고 있어서 그 시장 쪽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제가 봤을 경우에는 뭐 현지화 자체가 그렇게 뭐 만만치 않은 어떤 그런 작업을, 뭐 아마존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쿠팡 입장에서도 그런 현지화 어떤 그런 물류 체계를 갖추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어떤 그런 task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런데 이슈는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시스템이라든가 뭐 허브라든가 뭐 아니면 이제 위치적인 일단 이슈, 그 다음에 뭐 시스템적인 이슈는 솔직히 벤치마킹에서 많이 따라갈 수 있겠지만 어떤 거는 솔직히 제가 봤을 경우에는 입지와 위치와 물류의 어떤 그런 오프라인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이 오히려 더 어려움을 좀 주지 않는가라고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봅니다. 근데 뭐 상대적으로 이제 뭐 다시 이제 아마존으로 좀 넘어오게 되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만약에 그래서 이제 물류 창고라든가 어떤 그런 자동화적인 시스템을 만약에 창고 오프라인의 어떤 그런 시설물이 들어오게 되면 그 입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 동네의 어떤 그런 부동산 입지라든가 어떤 그런 입지가 굉장히 활성화되는 어떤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게 되면 약간 뭐 시애틀이라든가 그런 외곽 지역에 창고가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보게 되면 막 그 어떤 경제적인 효과를 창출해, 물론 이제 간접적인 경제적인 효과겠지만 이제 그런 어떤 긍정적인 효과를 이끌어내는 상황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쿠팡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머징 국가에 진출을 하게 되면 뭐 그런 시설 관련해서 어떤 그런 경제적인 효과를 창출하게 되면 아무래도 같이 좀 어떤 그런 입지라든가 부동산 활성화라든가 경제적인 효과를 트게 되면 좀
네, 네, 예, 네, 네.
진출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예, 예.
네, 예. 여기서 제가 이제 잠깐 물류부동산 측면에서 아마존이 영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이제 저 펀드라든가 리츠를 통해서 지금 많이 지금 신규 센터에 지금 다 들어와 있거든요.
예. 그쵸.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물류는 거점 전략 아닙니까?
그쵸.
좋은 거점에 지금 뭐 키바를 돌리든 로케이션에서 운영 관리를 하는데 이 부분에서 앞으로 이제 쿠팡의 이제 물류도 좀 얘기하겠지만 쿠팡도 이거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야, 예, 맞습니다.
국내 한국 시장에서는 쿠팡이 넘버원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emerging market 도심화 쪽에서 움직이려면 물류센터도 자사를 시켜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도 지금 이 물류부동산이 가장 큰 화두가 될 것 같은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쿠팡이 최근에 한 5년간을 국내에 있는 모든 물류센터 부지를 싹쓸이를
네.
예.
했거든요.
예, 그렇죠.
인력뿐이 아니라
<laughs>
예, 싹쓸이, 싹쓸이죠.
물류부동산까지도 싹쓸이를 해서 사실은 더 신규 후발주자들이 그 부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움을
예. 맞습니다.
네, 네,
겪었는데 가격도 많이 올라갔죠. 작년부터 이제 근데 현상이 그 부작용도 나타나기도 했고 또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동산 수요도 급격히 식기 시작하면서 고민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쿠팡도 그래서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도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지금 있는 부동산 오히려 어떻게 하면은 빨리 이거를 다른 쪽으로 전용할까, 아니면은 오픈을 하지 않고 뭐 재매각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오히려 기존 물류센터들을 조금 더 효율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쪽으로 시스템화한다든지 자동화한다든지 이제 고민을 시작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 싸움이 아니라 쿠팡이 이제는 물류 쪽의 시스템 효율화, 그 다음에 네트워크 전략이죠.
네,
네트워크 전략.
네,
아까 아마존이 4tier, 5tier라고 얘기 드렸는데 쿠팡도 마찬가지로 이제 hub and spoke 방식으로는 뭐 쿠팡에 있는 fulfillment 센터와 캠프라고 불리는 한 200개 정도의 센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구조를 조금 더 다각화한다든지 아니면 캠프의 구조를 키운다든지 아니면은 지금 이제 쿠팡 퀵플렉스라고 불리는 약간의 그런 이제 그 운영 체계 자체를 바꾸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외주를 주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물류라든지 배송 네트워크를 재배치를 하고 재설계하는 그런 관점으로 좀 다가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이제 물류센터의 거점 전략에서 보면은 어떤 인프라 없을 때는 hub and spoke입니다. 근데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이제 캠프도 있고 뭐 전국에 이제 30개 주요 도시에 100개 이상이니까 point point point예요.
네.
저는 이제 쿠팡이 택배라든가 3PL 사업을 할 때 보면은 택배는 국내 1회전밖에 못하고 일요일 날은 무조건 근데 쿠팡은 주말 노는 날 없이 갖다 주기 때문에 거점 간에 이동시키면 되거든요. 이게 이제 우리가 삼자물류나 국내 물류할 때 보면은 거점 간 이동해서 큰 물량은 다 허브에다 넣고 거기서 허브에서 가져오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쿠팡에서 이제 앞으로 좀 국내 전략이 된다. 마 교수님 의견에 공감하는 게 뭐냐면 물류센터는 박스입니다. 자사 물류 같은 경우는 5년, 10년 장기를 가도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거래처에 따라서 물량이 파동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즘도 이제 보면 물류부동산 이게 계약 딜할 때 보면 요즘 뭐 5년 이상 잘 안 써줘요. 다시 2, 3년은 지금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박스가 이제 이게 픽스가 아니기 때문에 점점 물류센터 구조 프리에서 어떻게 유연성 있게 대처하냐 그 부분도 좀 중요할 것 같다. 그리고 쿠팡을 도와준 게 뭐 저 켄달스퀘어 리츠 아닙니까?
아, 예, 예, 그렇겠네요.
이 두 회사 뭐 같이 커갖고 그렇죠.
음. 지금 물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규모의 경제에서 효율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 밀도를 어떻게 높일 것인가, 그 고민이 이제 새로운 또 좀 화두가 되고 있는 거는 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쿠팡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fulfillment 센터가 물건들을 보관하고 이제 캠프라고 불리는 곳으로 보내서 물건들을 합적을 해서 고객한테 가는 방식으로 가고 있는데 뭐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박스가 여전히 좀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배송비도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팡은 600만 가지, 지금은 뭐 1000만 가지까지 늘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연간으로 봤을 때는 약 1천만 가지의 상품을 로켓 배송을 통해서 가져다 줄 수 있다. 이거는 진짜 국내에 있는 어떤 기업도 따라갈 수 없는 어마어마한 강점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즉 우리는 흔히 싼 배송, 빠른 배송을 얘기하지만 쿠팡은 싼 배송, 빠른 배송 때문에 성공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1000만 가지에 달하는 내가 살 수 있는, 사고자 하는 모든 상품을
그렇죠.
네.
바로 내일까지, 바로 오늘 내로 갖다 줄 수 있다.
그렇죠.
이거는 국내 어떤 업체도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요즘에 따라가고 있는 게 이제 네이버에서 뭐 약속 도착
그렇죠. 맞습니다.
네.
보장이라는 걸 하고 있지만
네, 맞습니다.
네.
도착 보장이죠.
M배송이요?
네, 보장이죠.
그렇죠? 근데 그 도착 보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등산을 갈 때 스틱을 사고 등산모를 사고 배낭을 사면은 <laughs> 등산화는 내일 갖다 주고 배낭은 모레 갖다 주고 이거 보장해 준다는 거지 내가 새벽에 필요한데 한꺼번에 갖다 줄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아마 국내에서는 뭐 물론 네이버가 SKU도 많기도 하고 여러 가지 더 좋은 수수료라든지 셀러들한테 좋은 장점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플랫폼이지만 쿠팡처럼 그렇게 통합 배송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물류 네트워크는 아직까지는 누구도 갖고 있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후발주자가 어렵고 아마존이 국내에 못 들어오는 이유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이 물류 네트워크를 그만큼 또 깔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빨리 선점을 했죠.
음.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 쿠팡이 고민하고 있는 이 자동화 그리고 무인화,
네.
음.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 기술이 워낙 뒷받침이 되다 보니까 훨씬 어떻게 보면 다른 업체에 비해서는 아마존 같은 경우 아마존이 넘버원을 차지하고 있는 중에 하나는 바로 이 두 가지 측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쿠팡의 어떤 그런 비교를 했을 경우에 이 무인화와 자동화에 대한 고민은 아마 물론 뭐 이제 마 교수님 장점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도 물론 당연히 동의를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 무인화와 자동화라는 어떤 그런 이 고비를 쿠팡이 어떻게 넘을 수 있겠느냐.
네.
음.
이제 그 이슈는 아마 쿠팡 임원진 입장에서 봤을 경우에도 지속적으로 고민을 하고 또 해결책을 좀 찾아봐야 되는 그런 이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예.
네.
예.
아,
그래. 예. 자, 물류센터의 이제 이 활용도가 달라갖고요.
예.
네, 중국하고 미국 같은 데는 이제 높이 안 쌉니다.
네.
뭐 우리가 이제 4단, 5단을 안 하고 땅이 넓으니까.
음.
그러면 이제 물류 현장에 걸어가려면 얼마나 이제 뭐 피킹하고 이렇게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력 공급도 그래서 여기는 이제 키워드 말씀해 주신 대로 무인이나 자동화 로봇화가 참 앞서간 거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자본력 싸움도 있지만은 이 뭐 4단, 5단을 싸서 계속 지금 보관 위주로 하다가 유통 물류도 다 다르니까요.
음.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fulfillment니까 출고 라인에서 수주 받으면 빨리 나가는 게 이제 생명선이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화 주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으네요.
네.
네.
아마 말씀하신 것처럼 자동화라 그러면 뭐 아마존을 따라갈 데가 없겠죠. 글로벌로 보더라도 뭐 워낙에 키바 시스템은 뭐 기본으로 깔고 가면서 AWS에서 아마존은 물류 시스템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WMS 자체가 워낙에 딥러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아무리 좋고 물류 설비가 자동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우리나라에는 그 Logistics 4.0이라고 불리는 게 마지막 센터거든요. 3.0 센터가 이제 주로 WMS 같은 시스템이라면은 4세대 센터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물류 자동화 설치, 로봇이라든지 ASRS 같은 자동화 설비 플러스 딥러닝이라든지 빅데이터가 활용이 돼서 연결돼야 되는데 국내에는 그런 완전 자동화 센터, 4대 센터가 아직은 없다고 저는 단언을 하는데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재밌는 게 뭐 쓱닷컴이라든지 롯데나 GS 같은 데들은 자동화는 정말 잘 돼 있어요. 아마존을 능가하게 잘 돼 있는데 거기는 딥러닝 같은 기술이 부족하고요.
네.
반대로 쿠팡은 나름대로는 딥러닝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빅데이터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는데 자동화가 안 돼 있다는 거죠.
네.
교수님 말씀처럼.
네.
대부분의 센터들이 그 뭐 사람이 1,000명 이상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1,000명에서 1,700명까지 들어가가지고 사람에 의한 작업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인천 4센터라든지 대구에 정말 대규모 센터를 구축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자동화를 이제 시작한 거죠, 쿠팡은.
네. 네.
그래서 자동화로 본다면 이제 베이비 스텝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쿠팡이 그게 실수였냐는 보지는 않습니다.
네.
자동화를 물론 뭐 잘한다 그러면은 그걸로 굉장히 효율을 낼 수 있겠지만 뭐 몇 번 저는 비슷한 얘기 드렸지만 국내에 있는 유통 대기업들이 자동화에다가 몇천억을 투자하고도 굉장히 지금 뭐 공회전을 하고 있는 게 그만큼 자동화가 효율을 내기, ROI가 나기가 어려운 반면에 쿠팡은 오히려 초창기에 자동화를 할 수 없는 그 정도의 볼륨의 회사였기 때문에 사람으로 시작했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마존에서 했던 것 중에서 참고로 아마존 센터가 한 200개가 넘죠.
네.
fulfillment 센터로 본다면은 아마존 센터 중에서 37% 가장 많은 센터가 자동화가 아니거든요.
네.
수동 센터입니다. 사람을 가지고 사람한테 무등시켜가지고 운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이고 한 35%가 이제 그때 자동화 센터가 되는 거고요.
네.
나머지는 좀 이제 차별화된 상품들 갖다가 움직이는 그런 센터들인데 아마존에서 자동화 센터가 아니면서도 그렇게 성공했던 거는 아마존이 UPH라는 unit per hour라고 불렸던 사람이 어느 시기에 어느 위치에서 어떤 일을 하고 이 사람이 몇 개의 일을 했고 이 사람의 전체적인 등수가 지금 아마존 센터에서 2,000명이 일하고 있으면은 2,000명 중에서 몇 등인지가 나오거든요.
네. 네. 네.
카테고리마다. 그걸 만든 사람을 쿠팡에서 스카우트를 해서 똑같은 시스템을 만들었죠.
그래서
쿠팡 UPH라고 사회적으로 약간 이슈가 있긴 하지만 잘 만들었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쿠팡에서 한번 가서 현장을 가서 보기도 하면은 잘 어떻게 보면은 운영 효율상으로는 굉장히 좋고요.
네.
잘만 사용한다면 좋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쿠팡은 자동화보다도 지금까지 뭐 100조 기업이 돼서 지금 40, 50조 기업까지 왔지만 물론 그 어마어마한 기업 성장할 때까지는 자동화가 전혀 없이도 그런 UPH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쿠팡에서 이 업무 프로세스를 효율화하는 SCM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고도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그 부분은 쿠팡이 굉장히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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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러분들 뭐 저기 2월 달이네요. 그 쿠팡의 대구 자동화 물류센터 지금 뭐 저기 동영상이 지금 나와 있어 갖고 좀 많이 분들이 지금 시작이죠, 뭐.
네. 이 시작 단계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방송하면서도 아마 해외 아마존 선진 사례들을 많이 지금 봐왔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쿠팡은 이제 한국의 이제 배송 밀도를 높인 게 쿠팡의 강점이고, 1시간, 2시간에 갖다 주면서 반경 10km 이 우리나라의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빨리빨리 문화에 진짜 이거 물건 빨리 안 오면은 이거 그러니까 미국은 땅이 100배 넓어갖고 밀집도에서 이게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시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치를 갖다가 어느 기업이 쿠팡이 하든 아마존이 하든 경쟁 기업이 하든 소비자 쪽으로 진짜 편리한 건 너무 좋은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